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국선기시공에서 알려드립니다. 하이브리드 과천수련원 개설 안내 홍보 영상입니다. 과천수련원은 올여름에 겨울 난방 공사로 난방 필름을 빈틈없이 깔아 마치 안방과 같이 따뜻합니다. 그리고 실시간이나 녹화 방송을 내보낼 수 있는 시스템을 완비하였습니다. 이런 환경을 적극 활용하여 하이브리드 수련원을 개설하고자 합니다. 하이브리드란 개념은 음양적인 정반대 요소를 하나로 합하여 가장 최적화된 그 어떤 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련원에 나오셔서 수련하는 것이 가장 좋으나 시간과 장소적 제약으로 못 나오시는 분들을 위하여 하이브리드 수련장을 개설하였습니다. 수련원에서 하는 수련시간 수련 분위기 그대로 실시간으로 송출되는 시스템으로 기존 도우님들도 시간이 없어 참여를 못하셨다면 링크 한 번으로 수련장에서 도우님들과 수련하는 그 분위기 그대로 편하게 수련하실 수 있습니다. 기존 회원은 메인 수련 그대로 진행되어지지만 신입 회원은 또 다른 방에서 따로 기초 실기 수련이 진행되어지기에 국선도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주저없이 참여하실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매일 이론 강의가 다른 시간대에 일주일 단위로 반복되어질 것입니다. 일테면 월요일에는 단전호흡 기초, 화요일은 치유기공, 수요일에는 정화기공, 목요일은 기공테라피, 금요일에는 자기력요법 등에 대한 강의가 오후 네 시에 진행됩니다. 등록하신 도우님들은 모든 강의에 참여가 가능합니다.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정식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도우님들도 링크를 클릭하여 들어오는 방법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국선도와 국선기공 자연적인 치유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내일부터 아침 공칠 시, 오전 열 시, 오후 네 시, 다섯 시 삼십 분 타임에 과천수련원 수련시간 그대로 송출되며 오후 네 시는 질문과 위강의 시간 메뉴대로 강의가 시작될 것입니다. 하이브리드 과천수련원은 아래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 문의 전화는 공이오공사 칠육사팔 번입니다. 감사합니다.